노크를 하고 사탕을 받으세요. 개구리가 될지도 모르지만 레이저 캐논을 주기도 하죠. 신도와 놀다 보면 순양이와 사슴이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어? 뭐야? 나무에 거미가 잔뜩 있잖아. 심지어 화산나무라니. 공격하지는 않겠죠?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도끼로 때려봤는데 에이 뭐야, 그냥 장식이네요. 나무가 캐지지도 않습니다. 어? 잠깐. 그럼 새로운 무적자리가 되겠는데? 뭐야? 내가 웃겨? 이게 혀를 차고 있어. 토끼를 혼내주고 있는데 바닥에 호박이 있습니다. 대박! 배고플 걱정은 없겠네요. 바로 호박들을 주었고요. 캠프 근처에 내려놨습니다. 시작부터 든든하네요. 불 레벨을 올리고 주변에 손전등 타워가 있어서 손전등을 챙겼습니다. 오늘은 순양이와 놀겠네요. 늑대야, 소식 들었어? 할로윈 이벤트 중인데 늑대 가죽 좀 주라. 그렇지. 토끼야, 늑대가 하는 거 봤지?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좋아. 오랜만에 꽃을 정말 열심히 땄습니다. 좋아. 석탄도 챙겨서 캠프로 돌아가고 있는데 잠깐만. 사슴이가 분장을 하고 있네요. 오, 드라큘라야? 이빨 뾰족한데 날개도 있고. 근데 왜 안 날아다녀? 어디가? 분장한 게 부끄러웠나 봐요. 다음 날엔 맵을 설치했고요. 펠트도 분장을 했네요. 잘 어울리는데? 좋은 자루와 창을 받고 베리를 먹고 첫 번째 상자를 구하러 왔습니다. 늑대에게 한 대도 맞지 않고 모두 잡아줄 거예요. 화면을 고정하고 달리면서 창으로 패주면 늑대 따윈 상대도 안 되지. 간단하지? 뭐야, 아이도 분장을 하고 있네요. 못생긴 게. 꽃을 따고 있는데 오, 뭐야, 새로운 집이 있습니다. 딱 보니까 사탕 줄 것 같은데? 바로 노크를 했습니다. 뭐야, 양초로 집을 먼저 밝히라고? 그냥 줘. 양초가 꼭 필요하다네요. 밤에는 호박에서 빛도 나고요. 맵에는 할로윈 집도 예쁘게 표시됩니다. 불을 4레벨로 만들고 침대들과 시계와 나침반을 설치했어요. 두 번째 상자 위치를 확인하고 빛나는 호박을 먹으면서 가는 동안 아침이 됩니다. 오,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침이 되는데 이렇게 으스스한 소리가 나다니 정말로 할로윈이 다가오는 게 느껴지네요. 또 새로운 집을 발견했습니다. 잠깐만, 호박이 왜 이렇게 많아? 대박! 이거 다 가져가면 99일도 그냥 버티겠는데? 그래도 훔치는 건 나쁜 짓이니까 가져가도 되는지 물어볼까? 양초를 가지고 다시 와야겠네요. 진짜 가져가고 싶다. 집 위치를 기억해놓고 바로 옆에 감옥이 있어서 상자도 바로 구할 겁니다. 덤벼라! 뭐야, 한 방에 죽는다고? 자세히 보니까 근처에 함정이 있었네요. 함정을 이용하면 알파 늑대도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좋아, 좋아. 억까 늑대가 없으니까 이렇게 잡는 것도 재미있네요.
이번에도 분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분장이지? 너 할로윈 모르지? 모른다네요. 어우, 볼 때마다 적응 안 되네. 야, 사슴이야, 이거 봐라. 빛나는 호박이다? 신기하지? 신기하지 않냐고. 안 신기해도 신기하다 해야지, 신기한. 호박을 보여준 보람이 없네요. 사슴이와 함께 할로윈을 잔뜩 기대하고 있는 신도들도 구경했고요. 너는 뭐야? 네가 초파야? 오, 요정도 집을 꾸며놨네요. 꽃부터 훔쳐주고요. 베리도 샀습니다. 아쉽게도 칠리를 팔진 않았어요. 잠깐만, 혹시 요정도 사탕을 주려나? 오, 요정에게도 꼭 사탕을 받으러 와야겠네요. 양초부터 구하고요. 우솝과 초파를 잡은 다음 전리품으로 늑대 인형을 챙겼습니다. 밤에는 쳐들어온 신도를 잡았는데, 오, 뭐야, 양초가 나왔습니다. 바로 제일 가까운 할로윈 집으로 찾아갔고요. 양초로 불을 밝혀줄 겁니다. 오, 대박! 노크도 해볼까요? 이리 오너라! 뭐야, 누가 나온 거지? 가려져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 사탕 좀 줄래? 오, 뭐야, 뭘 줬는데? 대박! 사탕도 주고, 너 진짜 착하구나. 어, 괜찮아. 레이저 캐논을 줬으니까. 앞으로 문에 10번은 더 맞아줄 수 있다고. <laughs> 바로 요새로 왔고요. 양초를 또 얻을 수 있었습니다. 피뢰침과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를 설치하고 불 레벨을 5로 만들었습니다. 밤이 되기 전에 호박이 많던 집으로 찾아왔어요. 호박을 많이 키운다는 건 엄청난 부자가 살고 있다는 거겠죠? 이리 오너라! 오, 펠트였네요. 내가 평소에 토끼발도 주고 늑대가죽도 주고 알파 늑대가죽에 곰가죽도 준 거 개굴개굴 개굴개굴 굴개굴개 개개굴굴 개굴? 개개굴 개굴개굴 굴개굴개? 개굴 개굴 개굴? 개개 개굴개굴 굴개? 개굴 개굴 개굴개굴. 아니, 다 죽었어. 펠트가 나에게 모욕감을 주다니. 호박 다 없애버릴 거야. 일단 배고프니까 몇 개는 먹고 나머지는 다 가져가 버릴 겁니다. 그런데 순양이 발소리가 들리네요. 빠르게 호박을 자루에 담고 달려오는 순양이를 봤는데, 뭐야, 호박을 쓰고 달려온다고? 순양이도 할로윈 느낌을 잔뜩 냈네요. 앞은 보이냐? 다음날 아침 좋은 아이템을 얻기 위해 화산에 있는 교회로 다시 왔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신도 먼저 정리했고요. 상자에서는 지옥의 자루가 나왔습니다. 망루에 있는 상자에서는 석궁을 얻었어요. 오늘 밤은 요정에게 사탕을 받아볼 겁니다. 이리 오너라! 요정아, 사탕 줘. 사탕 달라고. 자세가 거만한 게 또 놀리는 건 아니겠지? 오, 대박! 역시 요정은 착하네요. 잠깐만. 아니, 얘네는 왜 다 사탕을 던져서 주는 거야? 달다. 세 번째 상자를 구하러 왔는데 곰이 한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어쩔 수 없이 불 레벨을 만렙으로 만들고 다시 와야겠어요.
돌아다니면서 공동묘지도 발견했습니다. 마침 소총도 얻을 수 있었고요. 상자에서는 방어 설계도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관은 왜 열려있는 거지? 누가 깨어난 걸까요? 앞이 보이지 않는 순양이와 함께 상자에 뭐가 들었을지 맞추기 놀이도 했고요. 이거 봐, 내가 방어 설계도가 들어있을 거라고 했지? 근데 호박은 어떻게 쓴 거야? 분명히 아침이 되었는데 날짜가 지나가질 않습니다. 누군가 시간을 멈춘 걸까요? 밤에는 레이저 캐논을 줬던 집으로 왔습니다. 또 좋은 거 주겠지? 너도 사탕 받으러 왔니? 아, 왜 때려? 이 나무는 베어지지도 않고 오늘도 좋은 거 줄 거지? 아, 갖고 있던 붕대를 떨어뜨리게 만드네요. 한 번은 봐줄게. 아니 어르신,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미라분장을 했어요? 안 힘들어요? 좋아, 두 번째 요새에서는 정말 많은 양초를 얻었습니다. 회복 아이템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이거나 먹으라며 사탕을 던져줍니다. 안 그래도 속상한데 사탕 줍는 것까지 방해를 하네요. 안전하게 숨어있다가 아침이 되자마자 마지막 상자를 구하러 왔습니다. 어? 올라오지 마. 올라오면 혼내준다. 어? 개 아파. 마지막 아이와 상자를 구했고 양초로 글씨를 만들어 볼 겁니다. 무슨 글씨인지 예상이 되시나요? 오늘 밤에는 붙어있는 두 개의 집에서 사탕을 얻을 겁니다. 나무는 베어지지 않아요.
이리 오너라.
어우, 깜짝이야. 신도가 사는 집이었네요. 과연 사탕을 줄까요? 오, 대박. 너 착한 애였구나. 기분이 좋아지네요. 다음에 또 올게. 어, 야, 순양아, 이거 내 사탕이야. 못생겨가지고. 호박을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다음 집입니다.
이리 오너라.
오, 이번에도 신도집이네요. 야, 옆집에서는 코인 줬어. 뭐야, 갑자기 알파 늑대가 공격을, 이건 또 뭐야? 이것들이 날 잡겠다고 설계를 해? 그래도 잘생겼죠. 배고픈 사슴이를 달고 할로윈 집을 두드리던 다음날 밤, 그날 저는 떠올렸어요. 사슴이에게 지배받고 있던 공포를, 할로윈 트릭으로 회복 아이템을 떨어뜨린 굴욕을. 그렇게 99일까지 단 10일만을 남긴 채 사슴이의 설계에 당하고 맙니다. 이건 무슨 글씨였을까요?